예, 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5월 11일 오후 2시 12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어떻게 공부를 하고 있는지 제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제가 하는 공부 방법론, 예, 책 읽기죠. 책을 읽는 방법론은 예, 이러합니다. 저는 거의 암기를 안 합니다. 근데 암기가 뭐냐? 이 암기라는 단어의 뜻도 사람들이 다 다르게 생각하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머리에 담기면 그게 암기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저는 머리에 담기는 걸 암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암기라고 생각하는 거는 그 중학교 때 영어 처음 배웠을 때 영어 단어 막 손바닥에 적어놓고 10번 20번 쳐다보면서 기어이 머리에 집어넣죠. 강제로 머리에 막 주입시킵니다. 저는 그걸 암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영어 단어 배우는 거 이거 암기지. 그 외에는 예, 저는 암기라고 보지 않습니다. 이해하고 읽다 보니까 저절로 머리에 남은 거야. 내가 머리에 강제로 집어넣겠다고 의식적으로 예, 집어넣은 게 아니고 책을 읽고 이해하다 보니까 그 내용이 머리에 담긴 거요. 영화를 한 프로 본다고 칩시다. 그 영화 줄거리를 외우려고 암기하려고 노력합니까? 아, 영화 재밌게 딱 보다 보면 아, 그거 이렇게 됐네. 한두 시간 보고 나가지고 얘기해봐라 그러면 다 얘기하죠. 왜? 그 스토리를 다 이해했잖아. 그러면 다 다시 반복적으로 읊어낼 수 있는 겁니다. 그게 영화를 암기한 겁니까? 암기한 거 아니죠. 스토리를 이해하고 보니까 머리에 남은 거죠. 예, 저는 그렇게 책 읽을 때도 영화 보듯이 쭉 스토리를 이해하고 나면 머리에 남더라 이거요. 예. 근데 이제 여러 번 읽다 보면 마치 달달달 외운 것처럼 다 머리에 선명하게 남아버리죠. 그걸 내가 암기했냐? 암기한 적은 없어요. 암기한 것과 비슷한 상태가 됐는지는 몰라도 저는 일부러 암기하지 않습니다. 왜 암기를 안 하냐 그러면 암기라는 거는 제가 경험상 봤을 때 머리에 엄청난 무리를 줍니다. 중학교 때 영어 단어 안 외워봤습니까? 그거 안 외워지는 거 강제로 막 머리에 막 집어넣으려고 막 하면 머리가 골탕을 먹죠. 머리가 혹사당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어떤 노동을 하거나 운동을 하거나 한번 해봅시다. 노동을 할 때도 내 힘에 맞게 삽질을 딱 하면 별로 힘들지 않은데, 아, 저 힘도 없어 죽겠는데 저 돌덩이 같은 단단한 땅을 파라고 막 10분 내로 이만큼 파라고 막 채찍 들고 조져대면 그거 사람 시급하는 거죠. 예, 내가 여유 있게 한 삽 한 삽 떠가지고 일을 하는 건 덜 부담스러운데, 강제노동, 이 자식아 안 하면 죽여버린다 이래가지고 뒤에서 총 들고 딱 해가 빨리 빨리 파. 와, 이거 막 뒤지는 거죠. 단단한 땅을 막 삽질해가 팔라면 뒤지는 겁니다. 그게 이제 강제노동입니다. 강제하는 거.
이게 사람 뒤지는 게 강제하는 거예요. 예, 그런 거고, 운동 같은 것도 해보면 내 몸에 맞게 내가 힘이 있으면 이만큼 뛸 수 있어. 근데 내 체력으로 안 되는데, 야, 이거 100m 니 빨리 10초 내에 끊으라고 막 똥짜발이 걷어차고 작사를 내면 이거 사람 뒤지는 거죠. 아니, 내 능력으로 10초가 안 나오는데 빨리 해 이 새끼야 이러고 막 좁혀고 막 사람 잡는 거요. 강제 달리기. 그 사람 죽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자기 체력이 안 되는데 과도한 운동을 시키거나 자기 노동력이 근력이 그만큼 안 되는데 삽질을 막 좁혀가면서 시키거나 이러면 사람 시급하는 거죠. 예, 체력이 후달리는데 완전 사람 뒤지는 겁니다. 고문입니다. 고문. 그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머리도 두뇌 능력이 있고 이 두뇌가 이 회전 속도가 있단 말이에요. RPM이 있어요. 근데 내 성능이 이거밖에 안 되는데 너 이거 영어 단어 지금 20개 1시간 내로 빨리 다 외워. 막 못 외우면 너 뒤질 줄 알아. 이러고 막 그냥 내 머리를 지금 강제로 혹사시키는 겁니다. 머리에 열이 퍽퍽 나. 아, 뒤지겠네. 예, 단단한 땅에 삽질 두드려 맞아가면서 하는 거나 마찬가지요. 예, 내 머리를 개골탕 먹이는 겁니다. 그런 짓을 왜 하냐 이거요. 예, 저는 그런 짓을 안 합니다. 저희 머리를 혹사를 안 시키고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할 수 있는 만큼 해. 저는 내 머리를, 예, 그렇게, 뭡니까, 편안하게 자유롭게 내버려 둡니다. 예, 그렇게 하는 게, 그러니까 저는 이해 위주다, 암기를 안 한다 그러는데, 특히 나이 40 넘어가지고 제가 공부를 딱 해보니까, 법무사 공부하려고 <laughs> 책을 펴보니까, 와, 분량이 참 민법만 해도 어마무시한데 이거를 외운다고? 저는 그게 불가능하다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 두 문자 따가 외운 애들 보면 나 신기해. 두 문자 따가 학교 간 법무사들이 있죠. 아, 나 당신들 존경합니다. 자기 머리를 개고생 시켜가지고 그렇게 합격해야 됩니까? 제가 볼 때는 개고생 안 시키고도 합격할 수 있는데 저는 합격했잖아요. 난 두 문자 따 외워본 적이 없어. <laughs> 왜 내 머리를 개고생 시키냐고. 예. 자, 그래서 40 넘어가지고 머리 기억력도 떨어졌는데 법학 서적은 이따만 하지 보니까 이걸 어떻게 공부할 건가를 생각해 보니까, 아, 머리를 개고생시키지 말고 편안하게 어떤 원리를 찾아가지고, 예, 쭉, 예, 논리적으로 이렇게 풀어나가면, 체계를 잡아가 풀어나가면 많은 지식이 망라될 수 있겠구나. 그런 방법론으로 가자. 이 생각을 했지. 두 문자 따서 외워버리자. 그런 개무식한 방법은 나는 안 썼어요. 나는 지금도 여러분들이 뭐 두 문자 따서 법무사 됐다 그러면 나는 웃습니다. 등신, 아유, 예. 어째가 됐는지는 모르겠다마는 지머리를 개고생시켜가지고 저렇게 했어? 예, 지머리를 개고생시키는 건 등신이죠. 저는 머리가 아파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몇 년간 공부해도 법무사 시험 치면서 딱 한 번 아팠어. 언제?
법전 펴놓고 3일 만에 민법 조문을 다 읽는데 머리에 열이 퍽퍽퍽 나더라고. 너무 집중해서 읽어버려서 그랬어요. 예. 3일 만에 그거 다 읽으니까 왜 머리가 아프냐. 중급자 때 읽었는데 민법 공부는 좀 했지. 아는 건 좀 있지. 그게 막 1조부터 다시 읽어 나가니까 머릿속에서 그 교재 봤던 내용이 다 떠오르면서 그게 막 재정돈되면서 잘못됐던 거 삐가닥 삐가닥 하면서 다시 집어넣고 막 이게 막 머릿속에서 빠르게 회전하면서 그걸 정돈했나 봐. 그러니까 3일 읽고 나니까 머리에 열이 퍽퍽퍽 나더라고. 아이고 이러다 사람 뒤지겠다 이래갖고 예, 그다음부터 속도를 늦춥니다. 자, 그렇게 하는 겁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제 방법으로 하면 예, 머리를 혹사시키지 않습니다. 저는 하여튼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머리를 개고생시키든지 여러분들 지 머리 가지고 지 고생시키는데 내가 뭐라 그래. 뭐 개고생시키든지 네가 알아서 하시고, 하여튼 저는 그렇게 미련하게 안 합니다. 왜 이 나이에 내 머리를 개고생시키냐? 편안하게 모셔주면서 이해할 만큼만 하세요. 이렇게 내버려놔도 합격 딱 하잖아. 근데 왜 머리를 개고생시키냐고. 자, 그래서 저는 암기하지 않고 단 그 대신에 책을 보면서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지울림 교수님이 있다고 소리를 이거 왜 한 거지? 잘 모르겠지. 일단 넘어가. 그러면서 여러 번 읽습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예, 지울림 기본서에 나오는 내용이나 그 수많은 판례에 나오는 내용이나 개뿔이나 보니까 전부 조문에서 나온 얘기들이다 이거요. 모든 법리, 법학의 모든 논리, 모든 법리는 전부 조문에서 나와. 조문에서 안 나오는 건 단 한 개도 없다 보면 돼요. 예. 그래서 이 저 판사들이 왜 이따구로 떠들고 있지? 나중에 알고 보니까 에이 개뿔이나 <laughs> 어디 다 몇 조 몇 조 그거 다 있는 거네. 다 어디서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가 나오면 개뿔도 이해도 안 되는데 외우려 하지 말고 그걸 출발점을 찾으면 됩니다. 야, 판사가 왜 이따구 소리를 하지? 그 근거가 저기 있어. 그 근거를 모르니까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예, 나중에 조문 딱 찾아보면 에이, 여기 있었잖아. 그러니까 이따구 소리를 했지. 금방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법학 실력은 뭐다? 조문 실력이요. 조문을 많이 알고 있으면 판사들이 어지간한 소리 떠들어도 아 이거 어디 나온 얘기. 예, 판사 지가 지멋대로 떠듭니까? 지멋대로 안 떠듭니다. 다 법적 근거가 있어가지고 법 조문을 보고 자기 나름대로 이 읊어대는 겁니다. 그럼 저 사람이 왜 졌다고 소리를 하나 이해를 하려면 조문을 봐버리면 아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 책 읽으면서 이게 어느 조문에 나오는 얘기야? 예, 그것만 찾습니다. 그것만 찾는 게 전부는 아니지만, 예, 주로 그걸 찾습니다. 왜 있다고 소리를 하지? 아, 여기 몇 조에 있네. 오케이, 이거야. 이걸 보고 이 양반이 떠들었구나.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한다 이거요. 물론 처음에는 그 근거를 다 찾을 수가 없죠.
근데 공부를 반복하다 보면 결국은 법무사 시험 과목 조문 4170개 달달달 특별법 포함해서 5000개까지라고 칩시다. 그거를 달달달 하게 되는 이유는 이 사람이 왜 이 소리를 떠들지를 추적하다 보니까 가보니까 결국은 다 그게 조문에서 나온 얘기더라 이거요. 이거를 반복하다 보면 4170개, 5000개 조문이 달달달 일부러 외운 게 아니라 거의 외우다시피 된다 이거요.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러면 법학 공부를 단기간 내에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은 뭐냐? 그거 간단하지. <laughs> 조문을 미리 달달하고 들어가면 가장 빠르게 기본서를 이해할 수 있고 판례를 이해할 수 있게 된다 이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판례하고 기본서 떠드는 거 다 추적해보면 가보면 다 몇 번 몇 조, 몇 번 몇 조, 무슨 법 몇 조, 무슨 법, 형법 몇 조, 뭐 다 거기 있는 소리를 떠드는데, 그걸 선행학습을 해가지고 미리 쫙 스캔 쫙 하고 1조부터 1118조 자세히는 몰라도 서너 바퀴 스캔 쫙 하고 들어가면 대략 감이 잡히잖아요. 아, 이거 민법 몇 조에서 본 얘기 지울린 교수님이 떠들고 있네. 이 정도만 감이 잡혀도 엄청 이해가 빠르고 효율적으로 학습이 된다 이거요. 그래서 내가 조문선행, 조문선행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조문선행 안 하고 기본서 판례 대립다 막 몇 년 공부하다 보면 결국은 결론은 버킹감이네. 결론은 조문이네. 이게 느껴질 때가 온다 이거요. 그걸 느껴야 합격을 한다 이거요. 그러면 공부 시작할 때 어떻게? 공부 시작할 때 그러면 조문부터 미리 보고 들어가면 100번 유리하겠네요. 당연한 거죠. 자, 여하튼 간에 저희 법학 공부 방법론은 책과 판례를 이해하기 위해서 그 근거를 추적하는 공부를 합니다. 왜 이따구 소리를 판사가 하는지 이해하려고 조문을 추적해 들어갑니다. 그러나 그걸 일부러 암기하지 않습니다. 근데 최대한 여러 번 읽다 보면 그게 자동방으로 머리에 다 남죠. 예. 그래서 외워진 거나 다름없는 상태가 된 건 맞는데 내가 내 머리를 개고생시키는 방법으로 강제로 주입하는 건 절대로 안 한다는 거죠. 예. 뭐 100점 맞아야 합격하는 거예요? 법무사 1차 60점만 맞아도 합격하잖아요. 근데 내 머리를 왜 개고생시키면서 그걸 머리에 피 흘리면서 피땀 흘린 노력하려고 하는 건 좋은데 머리에 피 흘리지 마세요. 뇌출혈 생깁니다. 뇌출혈 생겨가 법무사 공부 못하게 된 사람도 제가 본 것 같기도 합니다. 머리를 편안하게 만들어 주세요. 단 그 대신에 조문에서 출발하세요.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